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플 XRP 코인베이스 프로의 지갑이 감지가 되었다 해서 아까 오전에 말씀드렸는데 공식적 입장 아니라고 했었죠. 이게 사건의 발단은 웨이브 alert, 여기 이십만이 넘는 텔레그램 팔로워를 가지고 있는 곳인데 여기에서 오전 열 시 이십사 분에 아까 XRP BTC, XRP USD, XRP GBP 그리고 XRP 유로 이 마켓에 관련된 어 뭐 이것이 감지가 되었다. 근데 이제 어 해놓고 어 확실하지가 않네라고 뒤에 또 남겼었어요. 여기 something's up with Coinbase 에이피아이, we'll take a look 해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어 뭐 뒤에는 또 후속이 지금 없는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코인베이스 프로의 공식 입장을 갖다가 지금 여기다 첨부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거 같이 볼 건데 한글로 된 기사가 있으니까 좀 같이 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어, 재상장 아니다. 일부 지갑, 지갑의 그 봇 감지는 기술적 문제라고 지금 일축했는데 코인베이스는 이전 발표와 마찬가지로 XRP 거래를 중단하고 있는 상태라며 일부 지갑 감지 봇에서 비롯한 코인베이스 에이피아이 재상장설에 선을 그었다. 그러니까 기술적 문제를 일부 고객들에게 코인베이스 프로 모바일 앱, 그러니까 모바일은 되고 피씨는 안 된다고 아까도 그러더라고요. 근데 모바일에서 XRP 지갑을 목격했지만 거래를 지연한 것은 아니다라고 설명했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해프닝으로 지금 끝난 건데 왜 이 시기에 갑자기 나오냐니까 사람들이 지금 상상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최근에 코인베이스가 에스이씨로부터 경고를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lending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 어 에스이씨와 지금 가장 많이 맞붙어 있는 것은 리플사인데 어 그러면 코인베이스 리플하고 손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오히려 지금 리플을 상장시키면서 밀어주는 것이 아닌가라는 사람들의 상상력을 좀 더해버린 거죠. 이번 이 사건 때문에. 그래서 아까 뭐 마니아님도 네, 아까 마니아님도 그 아까 올려주신 게 여기 있더라고요. 직접 아까 목격을 하셔가지고 뭐 직접 보신 건데, 그러니까 다들 이렇게 발견을 하셨단 거죠. 예, 하셨는데 지금 일단 해프닝 끝나고 가격적으로 다시 좀 돌아온 게 돼버렸습니다. 예, 그래서 좀 아쉽긴 한데 일단 중요한 것은 뭐 코인베이스 이건 나중에 또 진짜 되면은 좋겠지만은 일단은 에스이씨와의 관계의 어, 이런 거에서 거꾸로 이제 문제가 발생하면 안 되겠죠. 만약에 코인베이스 프로에서 갑자기 뭐 XRP 상장을 막 추진하고 에스이씨에 막 눈밖에 나는 지금 행동을 할 때가 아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전 이거 만약에 됐었으면은, 만약에 이렇게 해서 XRP 올랐다면은 그냥 이건 거의 끝물이다, 이제 하락장 시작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비트코인이 오르고 좀 더 올라주고 그리고 이제 다른 alt 메이저 포함 엑스알피를 포함 메이저들이 올라가 준 게 더 좋지 않을까. 그게 사실 좀 더 안전하겠지, 장기적으로. 예, 그래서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찌됐든 어, 좀 좋은 내용 또 나왔으면 좋겠고 좀 추가적인 소식 나오면은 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